안녕하세요. 국산차 1년 보증업체 차인시대입니다. 금일은 2천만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폭스바겐 아테온 추천 차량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영상 찍고 있는 촬영일은 2024년 10월 25일이고요. 현 시점 저희가 있는 수원 지역에는 51대의 아테온 중고차가 판매 중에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저희가 가성비 좋고 컨디션 좋은 차량들 위주로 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차량 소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차량입니다. 아테온 2.0 TDI 엘레강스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입니다. 19년 6월에 등록되어 있는 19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71,000km 유지하고 있습니다. 판매금액 2,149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메리츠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71,000km 유지하고 있고요. 렌트 이력 있습니다. 용도 변경 있는 차량이고요. 본넷 단순 교환 한 군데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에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 화이트 바디 들어가 있고요. 시트 사용감 많지 않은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2열 시트 역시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핸들 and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71,000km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앞좌석 양쪽 모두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썬루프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선명도 좋습니다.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고요. 타이어 트레이드 30% 남아 있습니다. 또한 휠기스 거의 없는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2,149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 차량 아테온 2.0 TDI 엘레강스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입니다. 18년 12월에 등록되어 있는 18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77,000km 유지하고 있습니다. 판매금액 2,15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메리츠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77,000km 유지하고 있고요. 렌트 이력 없습니다. 용도 변경 없는 차량이고요. 운전석 앞도어 단순 교환 한 군데 들어가 있습니다. 또한 운전석 뒷도어에는 판금 작업이 들어가 있습니다. 교환은 한 군데만, 도어 한 군데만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부 상태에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 화이트 바디 들어가 있고요. 네, 블랙 유광 휠로 변경을 해 놓은 차량입니다. 휠기스 거의 없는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77,000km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앞좌석 양쪽 모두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시트 사용감 많지 않은 A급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2열 시트 역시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핸들 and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선명도 좋습니다. 네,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썬루프 추가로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 공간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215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 차량 아테온 2.0 TDI 엘레강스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입니다. 18년 12월에 등록되어 있는 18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66,000km 유지하고 있습니다. 판매금액 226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KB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66,000km 유지하고 있고요. 렌트 이력 없습니다. 용도 변경 없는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 화이트 바디 들어가 있고요. 시트 사용감 많지 않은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2열 시트 역시 A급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핸들 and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습니다. 66,000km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네, 메모리 시트 운전석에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잘 활성화되고 있고요. 후방 카메라 역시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앞좌석은 양쪽 모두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썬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타이어 트레이드 40% 남아 있고요. 휠기스 거의 없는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차량 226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 차량 아테온 2.0 TDI 엘레강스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입니다. 19년 5월에 등록되어 있는 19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49,000km, 네, 양호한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판매금액 2,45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한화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49,000km 유지하고 있고요. 렌트 이력 없습니다. 용도 변경 없는 차량이고요. 본넷과 라디에이터 서포트 단순 교환 총 2군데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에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 화이트 바디 들어가 있고요.
네, 시트 사용감 많지 않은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2열 시트 역시 사용감 많지 않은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핸들 and cruise control 들어가 있습니다. 앞좌석 양쪽 모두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네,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습니다. 썬루프 역시 설치되어 있고요. 트렁크 공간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뒷좌석에는 열선 시트만 들어가 있고요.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시스템 정상적으로 나오고 있고요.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이드 40% 이상 남아 있고요. 휠기스 거의 없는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차량 같은 경우에도 블랙 휠로, 블랙 유광 휠로 변경해 놓은 차량입니다. 판매 금액 2,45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 차량 아테온 2.0 TDI 엘레강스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입니다. 19년 11월에 등록되어 있는 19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61,000km 유지하고 있습니다. 판매 금액 2,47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KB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61,000km 유지하고 있고요. 렌트 이력 없습니다. 용도 변경 없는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 그레이 색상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네, 휠기스 거의 없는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61,000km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앞좌석 양쪽 모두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또한 해당 차량 같은 경우에는 기어봉을 변경해 놓은 차량입니다. 일반 기어봉이 아니고 싸제로 기어봉을 변경해 놓은 차량입니다. 세미 튜닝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트 사용감 많지 않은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2열 시트 역시 A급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핸들 and cruise control 들어가 있고요. Around view 시스템 정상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뒷좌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 파노라마 선루프는 아니고요. 일반 선루프 들어가 있고요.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습니다. 차량 판매 금액 2,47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이것으로 2천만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폭스바겐 아테온 추천 차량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점 아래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구매하실 때 할부 구매 가능하시고요. 운행하시던 차량 있으시다 대차 구매 가능하십니다. 또한 지방에 거주하여 방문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연락 주시면 탁송거래 진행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차인시대는 더 많은 차량들, 가성비 좋은 차량들 위주로 해서 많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